견적요청 작성 화면의 진입은 상단 메뉴의 견적요청에서 견적요청 목록을 다음 화면은 견적요청 등록하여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클릭 후 신규 버튼을 클릭화면입니다. 문서
문서번호, 견적 업무 구분, 견적요청명, 견적 마감일시, 견적 상세 내역, 첨부 파일 정보를 입력합니다. 견적요청 구분 값이 지명 견적인 경우 조달업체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지명 견적업체 검색 팝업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검색 조건을 하나 이상 입력 후 검색합니다. 검색된 업체 중 추가할 업체를 더블 클릭합니다. 견적요청 입력 항목을 확인 후 저장 버튼 클릭 시 필수 항목 체크 및 저장 처리 후 견적요청 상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음 화면은 견적요청 상세 화면입니다. 저장된 견적요청 정보를 조회를 원하는 경우 삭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삭제를 원합니다.
수정이 필요한 경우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견적요청 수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음 화면은 견적요청 수정 화면입니다.
수정이 필요한 항목의 값을 입력 후 저장 버튼을 클릭 시 필수 항목 체크 및 저장 처리 후 견적요청 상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시 견적요청 상세 화면입니다. 수정된 견적요청 정보를 조회합니다.
송신 버튼 클릭 시
시 견적요청 정보를 송신 처리 후 견적요청 목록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음 화면은 견적 비교 상세 화면입니다. 견적 요청 상태의 견적 요청의 상세 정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견적서 수신 상태와 수신된 견적서 확인은 견적서 수신 상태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견적 요청서 인쇄가 필요한 경우 견적 요청서 인쇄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견적서 수신 현황의 인쇄가 필요한 경우 인쇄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견적서를 제출한 업체들을 비교하기를 원하는 경우 업체별 상세 비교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고 업체 비교를 한 후에 계약 초안 작성을 클릭하면 계약 초안 등록 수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계약 초안 작성을 클릭합니다.